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하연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오랜만에 일산 동구에 있는 복층 빌라 하나를 촬영하러 왔는데요. 이곳은 오픈한 지 딱 이 주가 된 곳인데 벌써 복층만 여섯 세대가 분양이 완료됐다고 합니다. 어, 여섯 세대면 뭐 이렇게 빠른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가 전체 칠십이 세대 중에 복층은 열여덟 세대만 있는데 그 중에 여섯 세대가 분양이 벌써 완료가 된 거니까 상당히 빠른 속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빠른 속도로 분양이 되는지, 어, 사전에 제가 여기를 와서 꼼꼼하게 좀 살펴봤는데, 아무래도 가격이, 예, 아주 주변 시세보다 저렴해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이 주변의 복층 빌라 가격들이 삼억대가 모두 넘습니다. 심지어는 뭐 거의 사억 가까이도 하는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복층 빌라의 가격은 무려 이억 중반대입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여기 와서 선택을 하신 게 아닌가 싶네요. 오늘 제가, 아, 촬영할 이 복층 타입은 전용 면적이 십팔 점 칠 평, 실사용 면적은 위층과 아래층 모두 포함해서 약 사십오 평 정도가 되는데요. 이 복층이 아직 공사가 마무리가 좀 안 된 탓에 제가 초반 영상 한 이 분 삼십 초 정도는, 어, 아래층 일반층의 모델하우스를 촬영을 하고 다시 복층에 와가지고 소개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거니까, 오늘 영상은, 아, 일반층 먼저 촬영, 그 다음에 다시 복층에 와서, 어, 소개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신축 빌라 단지 앞에서 입지 조건을 아주 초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차량 이 점 사 킬로미터 정도 이동을 하게 되면 동국대학병원을 포함해서 초, 중, 고 그리고 마트 등의 각종 편의시설들을 모두 이용할 수가 있는 위치에 있는데요. 차량 칠 분 정도를 나가야지만 이런 편의시설들을 이용할 수가 있고, 현 위치에서 도보로 어, 편의시설들을 이용할 수 있는, 아, 그런 상가들은 현재는 좀 부족한 편이다 보니까 차량 이동은 필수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어, 일산 동구 성석동입니다. 어, 이 마을 안까지 마을버스 노선이 지나갈 수 있도록 추진 중에 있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예, 확정은 아니기 때문에 자가 차량이 필수다, 이렇게 꼭 참고를 하셔야겠습니다. 주변을 제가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면, 어, 나무들이 이렇게 빼곡하게 있고 저쪽으로는 작은 야산들이 이렇게 보이는데, 아, 이렇기 때문에 환경은 쾌적하지만 편의시설은 좀 부족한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주차장 말씀을 드릴게요. 주차는 보시는 것처럼 겹주차는 없습니다. 이렇게 모두 세대당 한 대씩 일렬 주차할 수 있게끔 주차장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라인 따라서 이 벽에 붙어서 쭉 저쪽까지 각 동에서 세대당 한 대씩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모델하우스는 저 앞동에 있으니까요. 저 앞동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공동현관으로 들어오면 계단을 한 일곱 칸 정도 올라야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쪽에는 우편함하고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무인 택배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보이는데 내려오면 먼저 씨씨티비가 이렇게 눈에 들어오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뭔가 분리가 되어 있는데 여기가 세대별로 제공되는 지하 창고입니다. 지하 창고는 아직 완벽하게 마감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니까 그냥 감안해서 봐주세요. 어, 한 평 조금 남짓한, 네, 한 평이 좀 못 되는 그런 공간에 세대별 창고가 어, 제공이 되고요. 하나 좀 아쉽다라고 생각했던 거는 보통 요새 신축 빌라들은 이렇게 창고가 만들어지면 창고까지 엘리베이터가 닿을 수 있도록 설치를 하는데 이곳은 엘리베이터를 설치를 하지는 않으셨더라고요. 자, 그럼 오늘 모델하우스가 있는 이 층으로 가볼 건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모델하우스는 리뷰 없이 그냥 비지엠으로만 진행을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팔 인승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엘리베이터고요. 이쁜, 예, 글씨가 써 있네요. 어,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저도 시청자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반층의 모델하우스 제가 어, 비지엠만 넣고 이렇게 쭉 보여드렸고요. 이제 복층은 제가 직접 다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층으로 올라갈게요. 오늘 제가 촬영해서 소개해드릴 사백일 호 예, 복층에 와 있습니다. 오늘 촬영하러 여기에 딱 왔는데, 올라왔는데 반대편에 사백이 호 오늘 이사하고 계시더라고요. 지금 어느 정도 좀 짐 정리가 끝나서 외출을 하신 것 같은데 어, 벌써 입주도 하시고, 네, 참 빠릅니다. 예, 이렇게 빨리 분양이 되고 있는 현장이에요. 어, 입주하신 분은 행복하게 잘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대 현관은 일반적인 크기입니다. 그래서 신발장도 크게는 세 칸인데 가운데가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섯 칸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나눠놨습니다. 또 일괄소등 버튼 역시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슬림형 삼연동 중문이고 이 유리는 불투명 처리가 되어 있어서 닫아 놓으면 이렇게 안이 보이지 않는 그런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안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이 복층은 아직 공사 마무리가 되지 않아서 조금 어, 군데군데 좀 지저분해 보이고 또 마무리도 안 돼 있어서 어수선할 수 있습니다. 요건 어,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오면 아래층에서 보셨죠? 어, 일단 아래층의 구조는 동일합니다. 네, 여기가 거실이고요. 방향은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사용된 창호는 역림 이중 창호를 사용을 했습니다. 또 거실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하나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정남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해를 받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 오늘은 지금 좀 날이 우중충해서 해도 안 뜨고 이래서 해가 좀 잘 안 들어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바로 거실 앞이 다른 건물이 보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동간거리가 꽤나 이 정도나 확보가 되어 있어서 해를 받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었습니다. 아, 제가 이 두 번째 방문하는 거라 지난번에 왔을 때는 네, 해가 아주 잘 들어오던데 오늘은 날이 이래서 어, 좀 해를 받는 모습을 못 보여드려서 그게 좀 아쉽네요. 자, 이렇게 뒤에는 주방입니다. 아래층 영상 앞에 좀 보실 때 예, 다 확인하셨겠지만 디귿자 구조의 주방입니다. 그리고 상판은 원목, 예, 상판이 있는 아일랜드 식탁을 설치를 해 두셨고요. 어, 여기에 설치될 예, 쿡탑은 삼 구 가스 레인지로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어, 디귿자 어, 구조의 주방이니까 동선은 최적화가 되어 있고요. 또 상하부장 어, 수납은 충분히 여유가 있는 그런 주방입니다. 싱크볼은 그냥 또 일반적인 형태의 싱크볼을 사용을 하셨고요. 냉장고 자리가 예, 이쪽에 있는데 두 대 설치할 수 있도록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메인 냉장고, 이쪽이 슬림형 김치 냉장고 이렇게 설치를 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옆으로는 이렇게 길게 세로가 긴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 폭은 아주 넓진 않지만 이 세로가 길기 때문에 수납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세탁기, 건조기, 또 그 다음에 남는 공간들은 추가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넉넉한 다용도실까지 확인을 해 보셨고요. 자, 이쪽으로는 방이 하나가 있는데요. 자, 중문 바로 앞에 방입니다. 여기가 중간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방 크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아주 넉넉한 크기의 중간방은 아닙니다. 하지만 침실로 쓰기에는 무리는 없어 보이고요. 또 반대편에는 아래층에 메인 욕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아, 위에는 이 단 수납장이고요. 칸막이 샤워부스로 이렇게 샤워 공간을 분리를 해놨고 샤워 공간 또한 넉넉한 편인데 아쉬운 건 환기창이 없습니다. 예. 물론 저기 환기 시설은 잘 되어 있는데 환풍기가 없다는 거 참고를 하셔야겠고요. 자, 이렇게 이쪽으로는 양변기 세면대, 자, 일반적인 형태의 아래층, 그러니까 일 층 메인 욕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편에는 안방과 작은 방이 있는데 먼저 안방을 좀 보겠습니다. 안방은 확실히 예, 방 중에 가장 큰 방이니까 중간방보다는 더 여유 있게 확보가 되어 있는 안방이고요. 이 위로도 시스템 에어컨 하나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안방과 거실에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아래층, 그러니까 일반층에서 보셨을 때는 안방에 화장실이 있었는데 여기는 안방에 화장실이 없습니다. 네, 그 이유가 일단 방을 그냥 넓게 확보를 하고, 자, 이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여기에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안방 욕실은 빼버리신 것 같아요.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안방 욕실이 없는 게 더 잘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 안방에다가 또 작게라도 화장실 확보한다고 이 공간 저 공간 잡아먹다 보면 방이 너무 작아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과감하게 포기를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작은 방이라고 볼 수 있는 또 다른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어, 사이즈만 놓고 본다면 뭐 중간 방이나 작은 방이나 크기에서는 큰 차이가 없고요. 그래서 가족분들이 많지 않다 그러면 이곳 또는 중간 방에다 어, 드레스룸을 꾸며놓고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아래층에는 총 방이 세 개가 되는 셈이죠. 자, 그럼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아직 난간대는 예, 설치가 안 되어 있는 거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 올라와서 어, 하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계단 폭은 그렇게 여유 있는 편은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혼자 올라가면 딱 좋을 그 정도 되는 어, 계단 폭이고요. 올라오자마자 자, 요렇게 예, 복층 메인 공간이 나옵니다. 이쪽은 요렇게 좀 꺾여 있는데 거의 메인 공간은 그대로 온전히 서서 다닐 수 있을 정도고요. 복층은 딱 이쯤 와야지만 머리가 닿습니다. 그러니까 한쪽은 수납장을 채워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에 와서 전체 공간을 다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도 메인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다락이 꽤나 넓어서 어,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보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간 이런 공간도 있는데 여기는 나중에 뭐 수납장 같은 걸 채워서 어, 그런 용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여기에 이렇게 키가 어, 낮은 이 문이 설치될 예정인데 딱 봐도 성인이 들어갈 수는 없겠죠. 아이들 방으로 쓰시기엔 딱 좋을 그런 방인데 제가 볼 때는 음, 그냥 자녀분들 혼자 두기에는 좀 여기 위험하다라고 하신다면 여기 그냥 창고 방 정도로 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아니면 아이가 아직 많이 어리다라고 한다면 아이들 놀이방 정도 꾸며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마감은 안 돼 있는 상태니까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여기 위에 이렇게 나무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편백입니다. 편백나무로 천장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이 복층의 이 집의 하이라이트가 바로 복층 욕실인데요. 딱 보셔도 와 할 정도로 굉장히 넓습니다. 예, 저는 어, 근래에 들어서 이렇게 넓은 복층 화장실은 처음 본 것 같고요. 딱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안에 들어오면 월풀 욕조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당연히 이 안쪽에 예, 여기 시공된 이 나무들도 편백입니다. 편백나무로 모두 시공이 되어 있고 월풀 욕조까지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세면대, 아, 양변기, 그 다음에 샤워기까지 하나 달려 있는데, 제가 딱 들어와도 어, 메인 공간, 그러니까 주 공간에서는 전혀 이렇게 허리를 숙이고 다니실 필요가 없는 층고도 높고 상당히 넓은 그런 복층 욕실입니다. 자, 여기까지 설치, 이런 옵션까지 설치되어 있는 어, 복층, 예, 보기 좀 드문데 여기는 월풀 욕조도 설치를 하나 해 두셨네요. 자, 마지막은 테라스입니다. 테라스는 이쪽에 가서 전체 크기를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십일 미터가 좀 넘고요. 그 다음에 이 폭은 이 미터가 살짝 안 돼서 폭은 그렇게 넓지 않은데 길이가 상당히 긴 테라스입니다. 또 턱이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서 어, 아이들이 이쪽에 나와도, 나와서 놀더라도 크게 위험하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고요. 어, 이쪽에는 전기 콘센트가 하나 있는데 수도는 따로 설치를 안 해 두셨는데 설치를 하실 필요가 없었을 것 같아요. 이쪽 창문이 아까 안에서 봤던 월풀 욕조가 있던 복층 화장실인데, 여기 그냥 호수 연결해서 만약에 청소를 하고 싶다 그러면 그렇게 물을 쓰시면 되니까 굳이 동파 위험이 있는 수도는 바깥에다 설치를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일산동구 성석동에 있는 복층 빌라 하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곳의 가격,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변 시세보다 무려 칠천에서 일억 정도가 저렴합니다. 예, 가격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이렇게 저렴하다 보니까 또 이런 월풀 욕조도 설치가 되어 있는 복층이고 층고도 잘 나왔기 때문에 주변을 다 둘러보시고 이쪽에 오셔서 최종 선택을 하시는 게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분양이 되는 것이 아닌가, 어, 이런 생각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집의 상세 정보 영상 더보기 설명란에다 또 기재를 해드릴 테니까 그쪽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현장에서 다시 인사드리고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